예, 일단은 꿀이 생산되는 과정을 알기 위해서 꿀벌이 어떻게 꿀을 생산하는지, 또 생산하는 꿀을 가지고 프로폴리스 비누라든지 밀랍 립밤이라든지 또 음식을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벌들이 꿀 모으는 과정도 그렇고 그냥 교과서에서 배우던 건데 와서 보니까 실감도 나고 애들이 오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그냥 우리가 사 먹는 건 참 편리하고 <laughs> 간단한데 굉장히 많은 노력이 들어가는구나. 아껴 먹어야겠어요.
네? 아니, 이런 거 처음 체험해 보는데 애기 데리고 나중에 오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체험 재밌고, 예, 그런 거 만드는 거 애들도 보면은 더 먹는 것도 더 잘 먹고 좋을 것 같아요.
침을 뱉어가면서 꽜다고. 이 손바닥에 말르면 비벼지지 않는 거야 이게.
올해 좀 체험객이 많이 늘었는데 연간 한 1,000여 명 정도 지금 저희 하미토미 영농조합을 다녀가고 있고, 저희는 그 체험을 하면서 뭐 매출 이런 쪽보다는 건강한 먹거리를 알리는 데 주력을 하고 있고, 또 시골을 지키는 이런 거에 대해서 함께 오신 분들과 같이 생각하고 또 때로는 토의도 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
된장이랑 간장 만드는 게 생각보다 오랜 시간 정성을 들여서 만든다는 걸 알게 돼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
엄마가 된장을 해주는 거 잘 먹어야겠어요.
이렇게 저희 지역사회에서 체험할 수 있는 것들을 다양하게 체험해봐서 새로운 것들 접해봐서 너무 좋았고요. 유익한 시간이 되었습니다. <laughs>